자, 숭의여고 출신의 박지현 선수가 되겠습니다.
사실 진짜 정말 다들 물어봐 주셨는데 어디에 갈 것 같냐, 어느 팀에 가고 싶냐 그런 말을 진짜 많이 들었는데 정말 우리은행은 진짜 생각도 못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딱 공이 나오는 순간 진짜 이게 진짠가? 약간 이런 생각도 들면서 진짜 실감이 안 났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좋은 선수 언니들이 많은 팀인데 제가 그런 팀에서 뛰게 되면 더 좋은 실력과 약간 더 좋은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어요. 숭의여고로 나오면서 이렇게 1순위로 뽑히게 돼서 되게 자부심을 갖게 되는 건 사실이고 또 후배 애들이 보러 와줬는데 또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줘서 되게 다행인 것 같고 또 저 말고 이제 앞으로도 숭의여고에서 많은 1순위 선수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 좋은 선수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큰 신장이나 피지컬이 좋다고 생각하고 가드 포지션에서 그리고 큰 키에 스피드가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아요. 제 또 하나의 장점이 부상 없이 여기까지 온 것 같은데 그 장점이래. 이 비결이 정말 그냥 운이라고 해도 될 만큼 진짜 큰 부상이 없었어요. 부모님께서도 잘 케어해 주시고 또 부모님뿐만 아니라 감독 코치님도 제가 중학교나 고등학교 나왔을 때 조금만 아파도 넌 치료 잘해라 약간 이런 식으로 해주셔서 큰 부상이 안 났던 것 같아요. 한국 여자 농구하면 전주원 선수 코치님이 이제 딱 생각날 정도로 훌륭하신 분인데 그분한테 제가 이제 배우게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정말 솔직히 저보다 더 힘드셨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오느라. 근데도 진짜 항상 저 믿고 뒷바라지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제가 이제 진짜 효도할 일만 남은 것 같은데 정말 잘해가지고 효도하고 싶어요. 일단 첫 번째 목표는 제가 지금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해주시는데 약간 실망시켜드리고 싶지 않고 제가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게 그게 제일 첫 번째 목표인 것 같아요.